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제가 지금 일월 십일일 지금 오후 여덟 시에 촬영하고 있고요. 영상은 일요일 아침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또 일단 뭐 지금까지 뭐 나온 뉴스가 없어요. 저도 이거 뉴스 때문에 이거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위치에서 뉴스는 나온 게 없고, 하지만 이 모양새 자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먼저 안내해드린 모양하고 거의 비슷하게는 가는데 이제 조금 차이가 생겼죠. 좀 차이가 생기면서 제가 이렇게 디엠아이 선까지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제 디엠아이 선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끔 이제 이런 거 의문 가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원래 디엠아이 선 쓸 거면 이거 에이디엑스랑 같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신데, 예, 맞습니다. 원래는 같이 보는 게 맞는데 개인적으로 에이치엘비가 뭐 기존의 추세를 이렇게 이어가는, 그러니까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지표보다는 그냥 매도, 매수 우위 뭐 이런 거를 분석하는 게 더 정확하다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추세 자체를 갑자기 꺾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서서히 이렇게 들어올리고 막 뭐 이렇게 서서히 내려가고 이게 아니라 그냥 팍 하고 들어올리거나 아니면 갑자기 뚝 떨어지거나, 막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뚝 떨어지거나 이렇게밖에 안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디엠아이만 놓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예전에 이거 한번 눌렸을 때 말씀드렸던 게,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한번 눌렸다 가거나 아니면 아예 여기를 넘어갔다 눌렀다가 이렇게 가거나, 이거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틀린 게, 일단 올라온 건 맞아. 근데 여기서 아예 여기 매물벽 조금 해소하는 모션 취하다가 눌리거나 이거를 저는 기대를 했는데 안 나왔어요. 안 나와서 그냥 옆으로 긴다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모습 자체가요, 얼마나 인위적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요 디엠아이 선 보시면은 이게 매수, 매수세고 이게 매도세예요. 근데 매수세랑 매도세가 같이 떨어지고 있어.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매수 강도가 약해지면요, 이게 점점 사실 아래쪽으로 오는 게 맞거든요. 매수 강도가 약해졌으니까. 근데 매도 강도는 지금 자리가 과연 약한 자리일 것이냐. 근데 매도 강도는 지금이 세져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물량 해소가 상당히 이루어졌거나, 그러니까 물량 해소라고 해가지고 이거 올리는 쪽 애들이 그냥 물량 잠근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손바뀜도 물량 해소입니다. 원래 있던 분들이 나가고 새로운 분들이 진입하는 것도 엄연히 말하면 물량 해소예요. 왜냐하면 새로 오신 분들은 이제 좀 중장기로 넘어가시려는 분들도 계시고 하거든요. 그런데 기존에 있던 분들은 손실 구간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본전에라도 내지는 약손실이라도 매도하고 나가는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삼 거래일 정도 멈춰 있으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매도를 많이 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왜 매도를 많이 하느냐? 이유가 딱 간단합니다. 개별장이기 때문에, 아, 다른 종목 들어가는 게 낫겠다. 아, 내가 여기 있는 것보다 다른 종목 가는 게 낫겠다. 근데 다른 종목 갈 거야. 그럼 뭐 팔겠어요? 약손실이나 약수인인 거 팔고 나간다고. 답답한 거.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이 이 물량을 매도하는 거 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익절로서 뭐 성공적인 매매를 제외한 겁니다. 매도를 언제 하냐면 가장 답답한 종목을 먼저 팔아요. 이거 진짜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뭐 기존에 뭐 주식 경력이 기신 분들은 아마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예요. 아, 맞아. 내가 매도를 선택할 때는 이렇게 항상 답답한 걸 팔더라고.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올라와서 여기서 상승 추세를 강하게 이끌어주는 게 아니라 뉴스가 없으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옆으로 횡보해버리면 요 몇 거래일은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눌릴 가능성, 그러니까 뉴스가 더 뒤쪽으로 밀릴 가능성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매도 타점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다? 어, 이거 뉴스가 코앞일 것 같은데 카운트다운이다. 내가 눌릴 거 각오하고 들어간다. 그냥 이런 마인드라고. 그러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눌릴 거를 각오하신 분들이에요, 사실상. 그럼 뭐다? 위쪽을 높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손절 라인 자체를 상당히 아래쪽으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익절 라인도 위쪽으로 잡아버린 거예요. 지금 에이치엘비에 지금 움직이는 애들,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가장 원하는 개인 투자자님 상이죠. 물량을 지켜줄 사람, 잠궈줄 사람. 어차피 이건 좀 슬픈 얘기인데요. 뉴스 떠서 위로 빵 떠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분들 거 손 바뀌면 일도 아니에요. 지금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사요. 왜냐? 적어도 에이치엘비니까. 그게 답니다. 적어도 에이치엘비니까 이 상승세 한번 이끌고 가면은 이 추억이 있단 말이에요. 이 공포가 있지만 이 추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승세 한번 나오면은 매수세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여기 돌파를 누가 해주느냐? 엄연히 말하면 신규 개인 투자자님들, 그리고 두 번째 공매도. 얘네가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공매도 잔고가 자꾸 줄어드는 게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얘네들이 진짜 어마어마한 힘을 보여주는 놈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얘네들 이거 환매 한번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환매 한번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얘네들 이거 잔고가 좀 줄어드는 건 좀 마음에 안 들지만은 사실 올리고자 하는 입장 애들하고 쟤네들하고는 일단 반대잖아요. 공매도는 여기서 얘가 이렇게 내려와야 되고 올리는 입장에서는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입장인데 얘네들이 반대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네 둘이서 판단을 할 때 결과적으로 비슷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판단이냐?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해서 비슷한 방향성을 보고 있다라고. 그거는 정말 중요한 지표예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다른 종목이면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해요. 근데 에이치엘비 공매도들은요, 뭐 개인 투자자님 뭐 칠을 떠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 없을 수가 없어요. 에이치엘비에서는 칠을 떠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만큼 쟤네들이 손이 큰 애들입니다. 그냥 뭐 조금 갖고 뭐 공매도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라 아예 먼 과거의 기준으로 봤을 때 에이치엘비를 아주 그냥 죽이려고 작정하고 들어왔던 놈들이에요. 그만큼 원래 에이치엘비는 주인장 노릇을 하던 애들이 사실 공매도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공매도량을 보면. 예, 그 정도인데 쟤네들이 갑자기 여기 구간에서 환매가 들어왔다는 거는 얘네들도 숏스퀴즈를 대비하는 거예요. 갑자기 치고 올라가서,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님이 가장 싫어하는 상황이 반대 매매잖아요. 그럼 쟤네들은 반대 매수예요. 예, 지들 결과적으로 그냥 강제로 막 지들이 사지는 상황을 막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 들어가는 겁니다. 반대로 올리는 입장에서는 뉴스 하나만 나오면 어차피 지들이 여기 매물벽 조금만 소화시켜줘도 신규 투자 공매도 스퀴즈 해갖고 그냥 터져서 올라가기 때문에 쟤네들은 자리만 잡아놓으면 부담감이 없는 놈들이에요. 자리만 잡아놓으면. 왜냐면 제가 여기서는 절대 출발 안 시킨다. 이거 제가 이거 이 종목 핸들 잡았잖아요. 절대 이 자리에서 뉴스 안 보낸다. 제가 말씀드렸죠. 왜냐? 여기서 뉴스를 내보내면 이 올리는 애들이 보세요. 여기까지 올려줘야 돼요? 아니죠. 여기까지 올려줘야 돼요. 여기까지 올려줘야 뭐 매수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여기 뚫었고 이제 여기 넘어가니까. 근데 손밖에 안 일어났네. 매도세 막 쏟아지는 거 다 받아 먹어야 돼. 힘들죠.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올 때 거래량 보세요. 올리는 애들이 인위적으로 올린 건 맞아요. 제가 인위적인 증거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 근데 힘들게 올렸습니까? 힘들게 올렸나? 여기까지 올라올 때 어, 근데 하루하루 상승폭은 낮아. 내 상승폭 낮은 건 제가 인정합니다. 근데 그래서 힘들게 올렸냐고. 아니라는 거죠. 얘네들이 여기까지 쉽게 올렸다는 거예요. 그럼 뭐다? 이미 여기서 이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이 터졌을 때 사실상 얘네들이 원하는 출발 위치까지 끌어올리는 데는 큰 어려움 없이 지금 임자가 조정을 하고 있다. 핸들을 잡았다. 그러니까 바로 반대 포지션인 공매도 애들이 무얼 한다? 환매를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올리는 애들이 어 이거 쉽게 가겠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야? 환매해야지. 반대 포지션이죠. 그럼 얘네 둘이서 지금 똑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물론 이제 내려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아요. 저도 저도 알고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치엘비에서 가장 큰 두 세력이 똑같이 올라갈 거라고 판단했단 말이야. 가장 큰 팀 두 팀이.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하셔야겠습니까? 제가 진짜 에이치엘비는요. 저도 하루하루 긴장되는 게 얘가 뉴스가 언제 나올지 몰라. 왜냐면 엄연히 말해서 에프디에이가 항소로 보내서 항소해서 에이치엘비로 통보한 다음에 에이치엘비가 발표하는 시스템이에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 절차가 그냥 에프디에이 홈페이지에 이렇게 땅 하니 떠가지고 우리 모두가 동시에 아는 구조가 아니라 올리는 애들이 몇 거래일이라도 먼저 알려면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요거는. 이거는 알 수 있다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진짜 살얼음판인 거예요. 물론 이제 위쪽으로 이동하는 뉴스기 때문에 기본 이제 기대를 하면서 기다리는 거니까 그나마 다행인 거지. 이거 만약 내려가는 뉴스였으면 진짜 피말리는 뉴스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자리를 잡아놨다는 거는 이 올리는 애들도 결과적으로 자리를 잡아놨다라는 거는 뉴스 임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루하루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저는 상승 일수가요. 길면 삼 거래일 사 거래일 봅니다. 길면. 왜냐면 단발성으로 크게 들어올려서 여기를 한번 두드리면서 얘네가 승부를 봐버린다니까요. 여기 두들기면서 승부를 바로 봐요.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양자택일이에요. 넘겼냐 못 넘겼냐. 고점은 당연히 십이만 구천 원이죠. 네, 넘겼냐 못 넘겼냐로 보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넘길 가능성을 높게는 봐요. 그런데 못 넘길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것과 전혀 생각 안 하고 있는 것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겠죠, 여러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꼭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여기를 넘어갈 때 매도세를 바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매도세를. 근데 매도세를 체크하려면 뭐 체결 강도부터 시작해서 많은 걸 체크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런 지표들은 다 후행 지표고요. 선행 지표로 볼 수 있는 거는 딱 하나예요. 그게 뭐다? 체결 강도밖에 없어요. 물량이 미친 듯이 쏟아지는데 그게 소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러니까 신규 투자자가 기존 투자자 물량을 받으면서 플러스 알파로 얘네들까지 힘을 실어주는, 그러니까 공매도 애들까지 힘을 실어주는 포지션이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 이게 메인이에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뭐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만큼 수익 나는 게 원래 자본주의 사회는 그렇잖아요. 이건 여러분들도 인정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고 계시다가 아, 이거 체결 강도가 계속 내려가는데 이거에 대한 매수세가 점점 약해진다. 그러면 매도 타점을 일 차적으로 잡아야 되는 자리가 여기 박스권 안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을 열어둬야 돼요. 그리고 여기 박스권에서 얘가 밀리면 밀릴 때 속도가 좀 빨리 밀릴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올리고자 하는 애들 입장에서도 여기서 두들겨 맞아버리면 여기 물량 최대한 밑에서 소화시키는 게 낫거든. 차라리 눌림목 자리 줘가지고 신규 투자자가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를 만들어놔야 되거든요. 그 방식 썼던 게 여기에요. 그냥 한 방에 가는 게 아니라 진입로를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시간이 걸린다. 근데 지금 같은 개별장에서 시간은 뭐죠? 돈입니다. 단기 매매에 되게 집중해야 되는 구간에서 시간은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기 고점 매도에 대해서 제가 십일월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일월에 고점이 나올 거고 단기적인 고점에 매도 못하면 시간 낭비 오래가 된다. 저는 계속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에서 좀 여러분들이 보조지표가 필요하시거나 내지는 지금 개별장에서 수익 계속 나야 되는데 아 이거 개별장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개별장은 어쩌다 한 번 오거든요. 매일매일이 개별장이진 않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월까지는 개별장 봅니다. 최장 삼월, 사월까지 보는데 일월, 이월은 일단 개별장으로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 개별장 언제부터 여러분들께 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이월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럼 저는 플랜을 세워놨겠습니까? 안 세워놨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브리핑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이 개별장의 플랜을 송기훈 대표를 따라오실 때가 된 거예요. 이제 이 정도까지 안내를 드렸으면, 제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까지 다 안내를 드렸어요. 그럼 이미 이 앞쪽에 있는 플랜에서 완성을 시켜놓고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저 늘 제가 말씀드렸죠. 저 가격 저렴하게 운영한다고. 가격 변동도 없잖아요. 지금 팔월부터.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좀 제발 이거 따라오기만 해주세요. 제발. 요 구간은 그냥 따라오기만 해주세요. 왜냐하면 개별장은요, 여러분들이 상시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뭐 개별장이야 개별장이야 하셔도 막상 보면 그냥 대세 상승장 대세 하락장이에요. 국장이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떠나셨잖아요, 심지어. 그런데 이제 분위기가 어때요? 국장이 저점이다 해서 외국인 애들 갑자기 비집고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럼 여러분들 이 와중에 개별장 터지면 단발적으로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단발적으로. 그거를 제가 지금 이 멤버십 방에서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예, 계속 실시간 브리핑 플러스 뭐 뉴스 안내해드리면서 이런 단기 종목들 계속 제가 안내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강조드려요? 우리는 남북 경협주에서 다시 만날 거다라고 말씀드리죠. 지금 송기훈 대표 전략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안 들어오신 분들도 삼월, 사월 돼보세요. 남북 경협주에서 만나요. 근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송기훈 대표 정보 전략방에 계신 분이랑 안 들어와 계신 분이랑 평균 단가 차이 엄청나게 날 겁니다. 왜냐? 먼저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남북 경협주요? 걔네들 지금 시총 작아요. 왜 작냐고요? 안 올라갔으니까 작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 어디예요? 오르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기회가 이렇게 왔을 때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됩니다. 심지어 엘치엘비가 올라간다? 남북 경협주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정 나와요. 조정 나온다고. 엘치엘비는 아시죠? 엘치엘비 타임 열고 지들만 가는 거. 엘치엘비는 엘치엘비만 가요. 심지어 작년에 엘치엘비 타임이라는 말이 유행어였어요. 유행어. 또 엘치엘비만 가. 딴 거 다 못 가. 얘만 가. 아, 왜 얘만 가는 거야? 그런 식의 상승장이 이쪽에서 나와버리면 여러분들 엘치엘비 고점 매도와 동시에 저점에 매수할 게 지천에 깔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엘치엘비를 고점 매도 타점 놓쳐가지고 눌림목을 봐버리면 여기서부터 아 이거 뭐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판단하셔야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제가 분명히 이거 클래스 투 나와도 하한가 안 맞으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이럴 때 매도하면 진짜 뼈 아플 거다. 다 안내드렸어요. 여기 눌려가지고 이거 씨엠씨 문제 있는 거 아니냐 했을 때 절대 문제 없다. 이거 위쪽까지 올라오면 다시 생각해보자. 지금 올라오니까 어떠세요? 어? 이거 뉴스 자리다. 기다려야겠다. 바로 판단 되시죠? 근데 송기훈 대표 제가 이거 언제부터 여러분들이 위험함을 느꼈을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안내해드렸어요. 지금 이 자리가 아닙니다. 이 자리 아니면 다 안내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것도 뭐냐? 기본적으로 제가 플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여러분들 아시죠? 유튜브 보고 문자 보냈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받으신 적 있으세요? 준다고 한 거? 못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저는 아예 그냥 가격까지 공개했잖아요. 네, 멤버십방 운영비까지 공개했습니다. 심지어 해당 방이 존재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제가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누구를 믿고 따라오셔야겠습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이 개별장은 자, 몇 거래일 안에 수익 보고 나가고 수익 보고 나가고 이거 반복해야 되는 시장이 열린 건데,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은 수익을 내고 어떤 분은 관망이 됩니다. 두 분 수익률 차이 얼마나 날까요? 단기적으로 수익 나는 시장인데 따라오기만 하세요. 일단 따라오기만 하세요. 언제까지? 여러분들 원금 복구될 때까지. 복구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매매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어떤가? 여러분들이 계속 내가 자꾸 매매가 실패하는 것 같아, 실패하는 것 같아. 근데 요게요, 손실 때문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진짜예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저는 제가 영상 촬영 되게 오래 했지만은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주식을 몰라서 송기훈 대표 영상을 본다? 아니요. 그런 분 안 계세요. 주식을 모르는 분이 에이치엘비에 들어온다고요? 에이치엘비 뭐 아니면 도종목인데? 자, 강심장밖에 손 못 대는 종목인 거 아시잖아요. 제가 심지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려요? 에이치엘비는 보유자의 영역이라고까지 말씀드렸어요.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은 지표를 사용하고 더 정확한 지표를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손실이 한번 나기 시작하면은 지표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복구될 때까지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복구할 수 있는 시장에서 복구하셔야 됩니다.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때까지 송기훈 대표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실 때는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딱 요거 하나만 약속해 주시면 송기훈 대표 책임지고 이끌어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